일반 회화와는 성격이 다른 것 같아요. Good to see you guys. 안녕하세요. 면접 영어 강사 이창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는 에스케이그룹에 공채로 들어가서 회사원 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강사가 되고 나서 성인들을 대상으로 토익 강의도 하고 경인여대나 자트코 코리아 같은 곳에서 기업 강의를 같이 해왔습니다. 대치동 쪽에서 수능 강의를 오래 해왔고요. 한 오 년 차 정도가 돼서 현재는 영어학원을 차리고 그 분야의 전문성을 조금 더 제가 키우고 알기 위해서 한국외대 엠비에이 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대기업 면접 영어를 준비하면서 영어를 좋아하긴 했는데 유학 경험이 없다 보니 유학을 하고 오신 분들과 경쟁이 될지 좀 걱정도 많았는데요. 실제로 제가 준비를 해서 경험을 해본 결과 영어 발음보다는 정확한 의사표현이나 본인의 주장, 근거나 비전을 영어로 또박또박 얘기해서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저의 경험들을 통해서 누구나 철저히 준비를 잘하면은 면접 영어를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커리어패스의 직무 영어와 저의 면접 영어 노하우를 같이 공유하고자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기업 면접 영어를 뚫고 들어간 경험이 있기 때문이겠죠. 사실 면접에서의 영어 질문은요, 자기소개를 포함해서 두 개, 많아야 세 개 정도로 한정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준비해야 할 부분은 상당히 포괄적이기 때문에 수강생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던 것처럼 많은 질문들에 대해서 공통적인 답변들을 패턴화시켜서 핵심 키워드만 바꾸면 답으로 활용할 수 있는 표현들로 만들어서 수강생들의 부담을 최소화시켰습니다. 면접 영어는 일반 회화와는 성격이 약간은 다른 것 같아요. 주어진 질문에 대해서 핵심 주장과 근거, 그리고 또박또박 천천히 의사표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떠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라는 표현을 할 때는 보통 I'm thinking about the situation 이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겠지만 면접 영어에서는 조금 더 가다듬어서 Before making the decision, I stand back and observe the situation 이라는 표현을 써서 명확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면접 영어는 누구에게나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서류 통과도 해야 되고 인적성도 봐야 되고 다른 종류의 면접들도 함께 준비해야 되기 때문인 거죠. 제가 누구나 외울 수 있는 표현들과 그리고 시간 대비 효율적인 커리큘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면접 영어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를 정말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